안녕하세요. 늘 노력하는 출장부동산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올바른 재테크 습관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재테크의 개념부터 살펴볼게요. 재테크란 본인의 보유자산을 효율적으로 운영하여 이익을 창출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바람직한 재테크 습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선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자산에 대한 정확한 파악이 필요합니다. 내가 가진 재산이 얼마이고 빚이 얼마인지 알아야지 향후 내가 어떤 투자를 할지를 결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자산에 대한 정확한 파악이 먼저입니다. 두 번째로 바람직한 재테크 습관은 돈에 관심을 가지는 것입니다. 돈에 관심을 가진다는 말은 돈을 아낀다는 말과 똑같습니다. 대부분 성공하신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굉장히 돈을 아꼈다고 합니다. 절약하는 것이 몸에 뱄고 돈을 쓰지 않는 것이 현명하다고 그들 나름대로 말을 하더라고요. 따라서 우리들도 그분들의 말을 따라서 웬만하면 돈을 덜 쓰고 아끼고 모으는 데 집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바람직한 재테크 습관은 한 방을 노리지 말자입니다. 한 번에 대박을 노리는 일은 드문 일이고요. 또 매우 위험한 일일 수도 있습니다. 주식이나 부동산, 또 다른 재테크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확실한 정보를 가지고 적절한 투자를 하셔야 위험도 줄이고 안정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점 명심하세요. 마지막으로 바람직한 재테크 습관은 관심 있는 재테크에 관심을 가지자입니다. 노력 없이는 얻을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학창시절을 떠올려 보면 공부하지 않고는 좋은 성적을 얻을 수 없죠. 재테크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내가 부동산 투자에 관심이 있다면 그 지역의 현재 상황은 어떻고 개발은 어떤 식으로 이루어질 것이고 주변 지역과의 연계는 어떻게 발전되어 갈지를 파악하셔야 합니다. 그래야지 그 지역에 투자를 하실 수도 있고요. 위험도 줄일 수 있는 것입니다.
마무리 의견 말씀드릴게요. 제가 말씀드린 것 이외에도 재테크를 하실 때 주의하실 점은 참 많습니다. 하나하나 체크하는 것이 번거롭고 귀찮을 수도 있지만 누군가 그랬듯이 돈은 모으는 것보다 돈을 아끼고 지키는 게 더 어렵다고 합니다. 저도 이 말에 동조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돈을 많이 버시고 돈도 많이 지키셔서 올바른 재테크로 안정적인 수익을 확보하시기를 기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올바른 재테크 수단, 바람직한 재테크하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자료로 여러분과 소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요. 시청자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